할렐루야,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반갑습니다. 오늘 팔월 십팔일 수요일입니다. 우리 여름 성경 필사 십팔 일째죠. 자, 오늘도 말씀으로 은혜 받는 시간 함께 나누겠습니다. 자, 먼저 우리 사도신경으로 우리 신앙 고백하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오늘 말씀은 에베소서 삼 장 일 절에서 십삼 절까지 말씀입니다. 자, 에베소서 삼 장 일 절에서 십삼 절까지 말씀 우리 같이 함께 봉독하시겠습니다. 이러므로 그리스도 예수의 일로 너희 이방인을 위하여 갇힌 자 된 나 바울이 말하거니와 너희를 위하여 내게 주신 하나님의 그 은혜의 경륜을 너희가 들었을 터이라. 곧 계시로 내게 비밀을 알게 하신 것은 내가 먼저 간단히 기록한 것 같으니 그것을 읽으면 내가 그리스도의 비밀을 깨달은 것을 너희가 알 수 있으리라. 이제 그의 거룩한 사도들과 선지자들에게 성령으로 나타내신 것 같이 다른 세대에서는 사람의 아들들에게 알리지 아니하셨으니 이는 이방인들이 복음으로 말미암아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함께 상속자가 되고 함께 지체가 되고 함께 약속에 참여하는 자가 됨이라. 이 복음을 위하여 그의 능력이 역사하시는 대로 내게 주신 하나님의 은혜의 선물을 따라 내가 일꾼이 되었노라. 모든 성도 중에 지극히 작은 자보다 더 작은 나에게 이 은혜를 주신 것은 측량할 수 없는 그리스도의 풍성함을 이방인에게 전하게 하시고 영원부터 만물을 창조하신 하나님 속에 감추어졌던 비밀의 경륜이 어떠한 것을 드러내게 하려 하심이라. 이는 이제 교회로 말미암아 하늘에 있는 통치자들과 권세자들에게 하나님의 각종 지혜를 알게 하려 하심이니 곧 영원부터 우리 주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예정하신 뜻대로 하신 것이라. 우리가 그 안에서 그를 믿음으로 말미암아 담대함과 확신을 가지고 하나님께 나아감을 얻느니라. 그러므로 너희에게 구하노니 너희를 위한 나의 여러 환난에 대하여 낙심하지 말라. 이는 너희의 영광이니라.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귀한 말씀 이 시간 함께 나누며 묵상하고 필사하고자 합니다. 듣고 잘 깨닫고 이해하고 은혜 받고 또 필사하여 우리 마음에 새기며 이 말씀대로 살아가게 도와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 올리옵나이다. 아멘. 자, 오늘은 이방인을 구원하셨다는 하나님의 뜻을 제목으로 함께 말씀을 나누겠습니다. 오늘도 이 함께 나누는 귀한 말씀이 여러분 삶의 빛이요 진리요 소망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자, 우리가 에베소서 일 장, 이 장을 나눴죠. 이제 삼 장 들어갑니다. 일 장, 이 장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마치 사도 바울이 하나님의 구원의 경륜, 이 엄청나고 놀라운 구원의 경륜을 차례차례 하나하나 자세하게 이렇게 풀어서 이렇게 설명한 것 같지 않습니까? 창세전에 하나님 우리를 택하시고 또 우리를 예정하사 그리스도를 말미암아 하나님의 자녀가 되게 해주셨다. 창세전부터 하나님 우리를 구원하시고자 당신의 자녀로 삼으시고자 하는 계획을 갖고 계셨다. 창세에서 시작한 거예요. 그리고 하나님은 지혜와 계시의 영을 우리에게 주셔서 하나님을 알게 하시고 또 강력한 힘, 부활의 힘으로 예수 그리스도를 다시 살리심으로 그 힘으로 우리를 죄와 사망에서 구원해 주셨습니다. 우리를 구원하신다면 강력한 힘을 가진 하나님이 우리를 구원해 주실 수 있다는 거예요. 그리고 죄와 허물 가운데 있던 우리를 예수 그리스도와 함께 하나님이 살려주셨습니다. 우리의 공로, 우리의 뜻, 우리의 힘이 아니라 오직 하나님의 은혜의 선물로 우리에게 구원을 베풀어 주셨어요. 게다가 하나님 구원 밖에 있던 전혀 소망이 없었던 이방인들에게까지도 예수님께서 중간에 막힌 담을 다 허시고 또 법조문으로 된 율법을 다 폐하심으로 구원의 문을 열어주셨습니다. 그래서 유대인이나 이방인이나 다 누구나 예수 안에서 하나가 되게 해주셨습니다. 다 예수 믿고 구원받게 해주셨습니다. 모든 차별을 다 폐지하셨습니다. 누구나 예수 믿으면 구원받을 수 있게 된 것이죠. 이렇게 하나님의 구원의 경륜의 그런 역사와 과정을 우리가 일 장, 이 장에서 함께 나눴습니다. 그래서 사도 바울도 그걸 정리하면서 이 절에 너희를 위하여 내게 주신 하나님의 그 은혜의 경륜을 너희가 들었을 터이라. 그래요? 그런데 그 비밀을 삼 절에도 내가 먼저 간단히 기록하였다. 잘 들었냐? 잘 읽었냐? 잘 깨달았느냐? 우리가, 우리도 이렇게 하나님의 구원의 경륜을 에베소서가 이렇게 잘 정리하고 있죠. 이걸 들어보니까 어떻습니까? 내가 정말 구원받은 것이 엄청나게 놀라운 하나님의 은혜구나라는 것을 깨닫게 됩니다. 나는 정말 기가 막힌 하나님의 은혜로 구원받은 사람이구나. 내가 구원받은 건 정말 기가 막힐 일이구나. 그렇지 않아요?
나는 아무 소망이 없는 사람이었는데 근데 하나님이 이렇게 나를 구원해 주시다니. 하나님 얼마나 나를 사랑하시고 나를 얼마나 아끼시고 또한 존귀 여기시는지를 오늘 다시 한번 좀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나는 그냥 그저 그런 존재가 아니고요. 하나님 나를 위해 얼마나 많은 은혜를 베푸셨고 얼마나 많은 또 희생과 또 인내하심과 또 그런 많은 어려움을 통해서도 그렇게 나를 구원하시려고 하신다는 것. 이걸 어떻게 설명을 할 수 있을까요? 팔 절에 보시면 측량할 수 없는 그리스도의 풍성함의 은혜로. 네, 그 은혜로 우리는 구원받은 사람들입니다. 우리는 말할 수도 없는, 표현할 수도 없는 풍성한 하나님의 은혜로 구원받았으니 오늘도 저와 여러분 감사하시고 또 기뻐하시고 또 즐거운 삶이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사도 바울은 이런 구원의 경륜을 말하면서 결국은 우리가 이방인들도 전도해야 된다는 것을 다시 한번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은 이방인들, 온 세상 모든 사람들을 다 구원하시기 위해서 벌써 오래전부터 다 그 계획을 세워놓으셨다는 겁니다. 교회 안에서 어떤 사람들은 아, 이방인들도 왜, 예? 전도를 합니까? 아, 이방인들도 하나님이 구원하실 거라는 거 생각 못했습니다. 그럴 리가 없습니다. 라고 반대할지도 모르지만 사도 바울은 당당하게 이야기하죠. 하나님 말입니다. 아주 오래전부터 이방인들을 구원하시기 위해서 다 준비해 놓으시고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이방인들을 구원하신다라는 것을 말이죠. 야, 어느 날 갑자기 아, 생각해보니까 유대인들뿐만 아니라 이방인들도 구원해야겠다 이렇게 갑자기 마음을 바꾸신 게 아니에요. 이미 오래전부터 그렇게 계획하신 겁니다. 먼저 유대인들, 그리고 유대인들을 통해서 이방인들을 구원하시겠다라는 그런 계획이었죠. 유대인들만 그렇게 구원하시려다가 아이, 암만 봐도 유대인들이 마음에 안 들어. 아이, 그 보니까 아, 이방인들, 그래 이방인들 구원해. 이런 게 아니라는 거죠. 오 절 보시면 그의 거룩한 사도들과 선지자들에게 성령으로 나타내신 것 같이 사실 하나님께서 이방인들 구원하시겠다는 구원의 뜻은 이미 구약 성경에도 많이 나와 있어요. 갈라디아서에서도 사도 바울이 왜 하나님이 아브라함과 언약을 맺으실 때 모든 민족을 다 구원하시겠다 그런 뜻을 분명히 밝히셨다라고 사도 바울이 말했죠. 구약의 선지서들 이런 거 보면 하나님이 이방인들도 구원하시겠다 말씀이 분명히 나오고 있습니다. 이제는 또 사도들과 성령을 통해서 하나님이 이방인 구원을 하시겠다는 걸 분명하게 확실하게 더욱 나타내고 계시죠.
육 절 말씀 보시면 이는 이방인들이 복음으로 말미암아 예수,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함께 상속자가 되고 함께 지체가 되고 함께 약속에 참여하는 자가 됨이라. 여기서 뭐가 자꾸 반복돼요? 함께, 함께, 함께가 자꾸 반복되죠. 함께 상속자가 되고 함께 지체가 되고 함께 약속에 참여하는 자가 됩니다. 그러니까 에베소 교회 성도들에게 이젠 좀 함께 하십시오라고 권면하는 겁니다. 아니, 교회 내에서도 그렇게 유대인들끼리 이방인들끼리 갈라져서 서로 이렇게 어울리지도 못하고 그런 상황인데 이제는 함께 하십시오. 이건 하나님의 뜻입니다. 함께 하는 거예요. 오래전부터 계획하신 것 또 한 가지가 무엇입니까? 바로 교회입니다. 교회. 십 절 보십시오. 이는 이제 교회로 말미암아 하늘에 있는 통치자들과 권세자들에게 하나님의 각종 지혜를 알게 하려 하심이니. 이 교회 역할을 잘 설명하고 있어요. 하나님의 이 비밀의 구원의 경륜을 이제 어디서부터 우리가 알고 배울 수 있습니까? 바로 교회에서부터 우리가 알고 배울 수 있게 됩니다. 교회 역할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하나님의 높으신 구원의 경륜을 어디서 알 수 있어요? 대학교도 아닙니다. 예? 심지어 신학교도 아니에요. 바로 교회에서부터 하나님의 구원의 비밀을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이 비밀의 경륜은 단지 우리 성도들만 들어야 되는 게 아니고 이 세상 가장 높은 권세자들도 다 듣고 알아야 되는 엄청난 놀라운 비밀과 지혜라는 말씀이죠. 우린 무엇을 알아야 돼요? 우린 분명히 알아야 될 것은 하나님이 우리를 얼마나 사랑하신지를 알아야 돼요. 또 하나님 우리를 구원하시기 위해서 태초부터 구원의 계획을 갖고 계셨다는 것을 알아야 되고, 당신의 귀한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를 희생하시면서까지 우리를 구원하시려는 것을 알아야 되고, 또한 어떤 대가를 바라지 않으시고 오직 값없이 우리를 구원하시려는 것을 알아야 되고, 또 하나님의 능력으로 죄와 사망에서 우리를 건지시고 구원하신다는 것을 우리는 알고, 이 가장 중요한 지혜입니다. 이걸 알고 또한 세상에 전해야 됩니다. 아무리 높은 자도 아무리 권세 있는 자도요, 이건 반드시 알아야 돼요. 하나님의 이 구원의 경륜을 반드시 꼭 알아야, 그래야 구원받는 겁니다. 그래서 이 모든 것이 다 십일 절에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예정하신 뜻대로 하신 것이라. 다 모든 게 하나님이 예정하신 뜻대로.
이곳에 오산중앙교회를 세우신 것도 물론 사십팔 년 전에 세워졌지만 오래전부터 하나님은 벌써 다 예정하고 계셨고 또 뜻대로 하신 거고요. 저와 여러분을 이 교회로 이끌어 주신 것도 하나님의 뜻이고 하나님의 구원 계획입니다. 우리가 이 하나님의 뜻에 의해서 서로 맺어지고 형제 자매가 되었습니다. 얼마나 감사한 일입니까? 이렇게 구원의 경륜이 나타나고 이루어지는 이 아름다운 교회에서 우리가 더 열심히 기도하고 더 열심히 헌신하고 더 열심히 신앙생활 해야 되지 않겠습니까? 자, 말씀을 우리가 마치겠습니다. 오늘 이렇게 또 하나님의 구원의 경륜 이 말씀을 또 함께 나눴는데, 중요한 것은 하나님이 뜻하시는 곳에 내가 거기 있어야 된다는 겁니다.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지는 그곳에 내가 거기 있어야 되고 또 그 하나님의 뜻대로 내가 행하며 살아야 되는 겁니다. 근데 이 세상에 하나님의 뜻이 없는 곳이 참 많아요. 뜻을 거스르고 또 배시, 배반하는 그런 곳, 그런 장소도 참 많습니다. 어제 말씀이 세상 풍조를 따르고 공중의 권세를 잡은 자를 따르는 이런 것들을, 이런 하나님의 뜻과는 분명히 다른 것이죠. 오늘도 여러분, 하나님의 뜻이, 하나님의 능력이 이루어지는 곳에서 여러분 그곳에 계시고 또 하나님께서 쓰시고자 하는 귀한 일꾼이 되셔서 오늘도 이 나라, 이 세계 더욱더 하나님의 나라로 하나님의 구원의 역사가 더욱더 이루어져 갈 수 있도록 우리 함께 힘쓰고 애쓰고 기도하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오늘 하나님의 말씀 잘 들었습니다. 우리가 이렇게 신앙생활하는 것도 다 하나님의 높으신 구원의 예정하신 뜻이었습니다. 결코 지금 우리의 삶을 가볍게 여기지 말고, 지금 우리가 신앙생활하고 예수 믿는 것 절대 소홀히 하지 말고 더 열심을 내서 끝까지 붙들고 주님만 바라보며 살아갈 수 있게 도와주시옵소서. 오늘도 하나님이 뜻하시는 곳에 있게 해주시고 하나님 말씀이 증거되는 곳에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 올리옵나이다. 아멘.